제가 작년 가을에 음. 부산에 아는 형님한테 정법을 전달해서 음. 잘 듣고 있습니다. 그 형님이 또 다른 사람한테 이번 겨울에 음. 또 정법을 전달을 해서 또 이제 새로 공부하는 분들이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내일 이제 그 새롭게 공부하는 분들을 만나러 가는 이제 자리가 음. 만들어졌습니다. 저도 이제 처음 이제 뵙는 분들이고, 저를 포함해서 그 공통점은 이제 마음 수련이라는 수련을 이제 예전에 했던 거기를 거쳐와서 이제 정법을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입니다.
음. 음.
제가 특별히 좀 뭐 유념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내가 전달을 해갖고 공부를 잘하고 있고 너무 좋아하죠. 그럼 그쪽에 전달하니까 그걸로 또 좋아한다 그러죠.
예.
나는 자신 있게 가면 됩니다. 아무것도 유념하지 말고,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 말을 듣고 좋아, 좋은 사람이 있는데 나를 보자 한다? 좋아요, 안 좋아요?
아, 좋습니다.
아, 좋죠. 이런 일이 자꾸 생겨야 되는 거죠. 그러면 내는 좋으면 가면 돼. 가가지고 가면 뭘 하냐? 아무것도 모르고 가도 됩니다. 어, 원고 준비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죠. 가갖고 좋아하는 말을 잘 들어주면 됩니다. 공부하면서 있었던 이야기도 할 것이고 너무 좋아할 것이고 하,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나오죠. 차도 한잔 하면서 식사도 하자 하면 같이 하면서 들어만 주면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합니다. 왜? 이걸 쏟아내면서 에너지가 지금 회전되고 있거든요. 나는 그걸 잘 받아만 주면 돼. 그럼 그 에너지가 내한테 들어와요. 들어오고 나면 이 사람들이 내한테 또 이제 뭔가를 쏟아놓고 나면 뭘 물어요. 물을 때 잘 들으세요. 듣고 내가 나오는 대로 말을 하면 됩니다. 어, 그때는 내가 나오는 대로 말을 하라는 거죠. 물으니까 그걸 잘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말을 하세요. 이러면 이 사람이 딱 필요한, 이 사람의 근기에 맞게 필요하게끔 정확하게 답이 나옵니다. 왜? 당신은 정법으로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이 정법으로 공부하면 어디로 가느냐? 내 영혼으로 들어가 버려요. 진리를 공부를 하면 내 영혼으로 흡수돼 버린단 말이죠. 이 머리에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외우지를 못해. 그래서 내가 얼마나 공부됐는지 모르는 게라. 근데 이게 들어가갖고 내 내공으로 바뀌고 있거든요. 이것이 상대한테 내가 이런 공부를 시켰을 때 그 사람이 듣고 내한테 물으면 정확하게 이 사람한테 맞게끔 이 물리가 일어나서 답이 나와가지고 이 사람을 가르쳐요. 이때 이 사람 멘토가 됩니다.
멘토는 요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그 사람한테 이 법을 전했고 그 사람이 이 법을 가지고 너무 이게 좋아가지고 내한테 오거든 그때 품어주는 것이다. 이때 같이 대화를 나누면 된다. 무조건 나누면 돼. 이 사람하고는. 이때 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기운을 돌려주는 것이니까. 그러고 나면 이 사람들이 주위에 또 이 공부를 시키고 그 사람들이 모이고 이럴 때마다 내가 가서 같이 나누어 주면 내 공부도 성장되고 내 에너지도 충만되고 이 사람들도 좋아지고 이래갖고 이 힘이 모여갖고 앞으로 내 인생을 만들어 나갈 것이다. 좋은 초청받은 겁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이제 축복받을 일이고 진짜 수확이 시작이 되는 거죠. 내 옆에 사람이 모인다는 것은 정확하게 모이면 이게 내 뒷받침을 해주는 힘이 돼요. 이제 시작입니다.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세요.